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관은 꽤 다 찼던 것 같은데, 아, 많이들 나가셨네요.
사원 한 명이 빠지고 나니
아,
썰렁합니다.
이거는, 이건 뭐 sponsored by 보조개의 여왕님인가요?
몽 넘겼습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몽님께서 제공해주신 광동 어, 힘찬 하루 흑개차 잘 먹겠습니다.
네.
한자로 남자가 써있네요.
아, 반갑습니다. 간만에 뵙게 됐는데, 아, 여기서 뵈니까 또, 아, 느낌이 다르네요. 오리랑이. <laughs> 목동에서 뵐 때와 또 여기서 뵐 때 느낌이 다릅니다.
빵 잘 먹었습니다. 덕분에 콜레스테롤이 차곡차곡 쌓이고 있어요.
<laughs>
자, 쓸데없는 얘기 그만하고 이 좋은 영화 함께 감상 흐리지 않기 위해서 바로 영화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네. 이재익 피디님 어떻게 보셨어요?
파리 딜릴리 줄거리 속에, 아, 줄거리 할 필요 없잖아.
아니, 해주세요.
알,
그게 더 재밌을 때가 있더라고요, 봤어요.
알면서 한번 툭 던져봤어요.
어.
우리가. 저는 사실 어제는요 기생충을 봤는데
파리의 딜릴리 가서 기생충 얘기하는 건 뭡니까?
<laughs> 툭 던져봤어요. 괜히 얘기를 합니다. 기생, 기생충을 보고 난 사람들이 이제 그 안에 물론 대사로도 나오지만 어 이거 되게 상징적이네 뭐 이런 식으로 대사 계속 되풀이해서 나오고 사람들 상징 얘기를 많이 하는데 여러 가지 어떤 메타포가 있고 뭐 심볼이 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딜릴리와 어, 봤을 때 굉장히 저는 그 이질적인 어떤 상징, 이질적인 의미를 느껴요. 그게 뭐냐면 그 봉준호 감독의 기존 작품도 그랬지만 특히 기생충에서 보면 어떤 해석의 여지가 있다기보다는 해석의 종류가 있다는 뜻, 느낌이 들어요. 한 가지 사건이나 한 가지 뭐 소품이든 아니면 색채든 뭔가 있으면 그것이 A로도 해석될 수도 있고 B로도 해석될 수도 있고 C로도 해석될 수도 있지만 그 해석되는 방향들이 아주 선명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 여러 종류의 해석이 있지만 각각의 종류를 해석하는 사람들이 일치한단 말이에요. 근데 파리 딜릴리 같은 경우는 저희가 팟캐스트에도 얘기를 했다시피 영화 보셔서 금방 아시겠지만 어, 인류 역사상 가장 아름다웠던 어느 시공간을 그리고 있죠. 십구 세기 말에서 이십 세기 초까지의 그 파리라는 당시 문화, 뭐 좀 유치한 표현이지만 문화 수도 같은, 세계의 문화 수도 같은 느낌의 예술 수도 같은 느낌의 파리인데 이런 생각이 들죠. 왜 하필 이 파리 딜릴리는 벨 에포크였을까? 그 시대를 골랐을까? 어, 십육 세기였을 수도 있고, 뭐 루이 십사 세 때 일어난 일일 수도 있고, 아니면 이십 세기일 수도 있고, 아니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천십구 년의 파리에서 벌어진 일, 이건 좀 무리겠군요. 어쨌든 시대를 왜 하필이면 딱 그 시대, 벨 에포크 시대로 꼽았을까? 그리고 당시에 그런 유명한 인사들이 등장했고 이런 게 어떤 의도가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봉준호 감독 영화는 그 의도가 선명하게 해석이 돼요. 그게 한 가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서너 가지든 한두 가지든 아 이건 이래서 그래. 아, 뭐 일 층은 뭐 반지하는 어떤 개념, 그 밑에 있는 지하는 어떤 개념, 뭐 을과 을들의 전쟁 이런 식으로 선명하게 이견이 있을지언정 그 이견들조차도 선명한데 이 파리의 딜릴리는 그 지점들마저 유화나 이 파스텔화처럼 이렇게 약간 뭉개져 있어요, 사람들이. 그래서 아까 저 대기실에서 이승훈 피디하고 잠깐 얘기했었는데 이거 해석을 확실하게 못하겠다. 왜 하필 이 이야기가 벨 에포크 시대에 있었어야 하며 왜 이런 인물들이 나왔어야 하고 인종 얘기를 처음엔 하는 줄 알았는데 슬며시 그 주제는 영화 한 반도 안 갔죠. 한 삼분의 일도 안 되는 지점에서 그 주제는 모습을 감추고 어, 이 페미니즘의 느낌이 강한 그 주제가 또 앞으로 도드라지고 이 오리엘이라는 친구의 인물 설정 또 어, 딜릴리의 인물 설정도 완벽하게 꼭 이래야 하는, 이래야 하는지를 잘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에서 생각해보면 이 영화는 그 지점부터가 되게 예술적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봉준호 감독 기생충을 보고 뭐 제 취향과는 안 맞았지만 정말 대단한 영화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 마음에 들지 않았던 것은 그 매듭이 너무 정교하여 좀 덜 예술적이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 매듭이 너무 잘 맞춘 정교해서 이거는 마치 장인이 만든 어떤 완벽한 전에 구경도 못 해본 태어나서 처음 보는 거대한 가구를 보는 듯한 그런 느낌? 어, 정말 이건 너무너무 이런 건 처음, 이런 옷장은 처음 봐. 너무 정교하다. 완벽해. 이런 느낌이었다면 이 딜릴리는 정말 이 우리가 지금 스크린에서 만나보았던 것처럼 그런 회화 작품, 예술 작품 느낌이 더 들더라고요. 그것들이 모호해서 더욱더. 그래서 영화를 보는 내내 앞에 뒤에 이제 김훈종 피디나 이승훈 피디가 어떤 해석을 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 영화의 그 일감이자 마지막 감은 뭐냐면 결국 그 모함 속에 이렇게 폭 이, 싸져 있는 그 주제의식들이었어요. 다른 감상들은 제가 드릴 필요가 없는 게 말씀 굳이 안 드려도 지금 너무 감동 받으셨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일부러 좀 화려한 셔츠를 입고 왔습니다. 딜릴리 때문에 새로 샀어요. 이 색의 향연, 저는 세상이 알록달록했으면 좋겠어요. 정말로. 도로도 알록달록했으면 좋겠고 교복도 알록달록했으면 좋겠어요. 뭐 이 생각을 한 지 지금 거의 한, 한 사십 년 가까이 됐지만 아직 이런 생각은 오지 않았지만 저라도 지금 이렇게 애를 쓰고 있지만 에스비에스라는 건물 안에서 딜릴리 보고 속이 다 시원했어요. 아, 이렇게 알록달록할 수가 있나. 이 색채의 향연 너무나도 아름다웠고 그 다음에 이 저도 이건 나중에 그 우리 작가진에서 준비해준 자료를 보고 알았는데 뒤에 보이는 배경들은 사진을 이제 회화적으로 처리한 그 위에 다시 그림을 입히니까 컷 하나하나가 굉장히 공들인 작품이라는 거죠. 그걸 아주 어 뭐 일 초에 막 이십 프레임, 이십 프레임 넘게 보셨으니까 여러분들은 정말 수만 장의 아름다운 그림을 지금 막 구경한 셈이다. 단돈 만 원으로 어, 그런 생각이 들고 재밌게 봤습니다. 어, 다음 두 분의 피디들의 또 감상이 궁금합니다.
기생충 지브이가 아니고요. 이거는 <laughs> 파리의딜릴리.
그 또 이재익 피디가 무식함을 한번 들었는 게, 이 애니메이션은 매번 셀을 다 그리는 게 아니고 이동하는 셀만 그리는 거거든요. 이제 아시는 분들은 당연히 아시겠지만, 네, 그러니까 셀을 레이어를 쌓아놓고 이제 그리는 방식으로 돼 있는 거예요.
처음 알았습니다. 다 똑같이 그린 줄 알았어요.
무슨 소리냐면 배경, 배경 레이어가 하나 있지. 그럼 그 위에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이 움직이는 것만 계속 바꿔 끼면서 촬영을 하는 거거든요. 이제 이 영화의 그 이 애니메이션의 경우에는 이제 왜 처음 장면에서 쭉 빠져나오는 장면 있잖아요. 그 장면을 이제 예로 들어서 설명을 드리면 어떤 식으로 이제 그 깊이감을 만드느냐면, 이런 경우에 이제 높이 가는 경우에 이제 뭐 고층 빌딩 삼 층, 사 층까지도 가는데, 여기에 한 장 그림이 있으면 그 다음 그림은 여기에 쌓습니다. 그 다음 그림은 여기에 쌓아요. 그 그림을 쭉 쌓은 다음에 맨 위에서 촬영을 해요. 그럼 거리감이 생기겠죠. 이제 첫 장면 오프닝에서 보신 시퀀스에 보면은 카메라가 쭉 빠지면서 나오는데 그 거리감들이 쭉 있잖아요. 그 거리감을 어떻게 만들어내느냐, 실제 물리적으로 떨어져 있는 거예요, 그림들이. 그래서 그거를 멀리서 한 번에 찍으면 멀리 있는 그림이니까 당연히 멀어 보이겠죠. 이렇게 해서 거리감을 만드는 방법이거든요. 이제 이걸 레이어를 쌓는다고 그러는데, 이런 식으로 했기 때문에 말하자면 배경 그림 한 장 있으면 나머지 그림들만 그리면 되는 건데, 이제 이재익 피디는 무식하니까. 우리 제이비 무식해서.
그래서 근데 정말 그 저 좋은 말씀 감사한데 그렇게 똑똑한 사람 왜 그러고 살아요? <laughs> 이해가 할 수가 없네.
그러니까.
너무 궁금해 죽을 것 같은데. 어, 알겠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어쨌든 그 무식함에 두 분이 떠나셨고요. 자, 유식한 이승훈 피디 한번 얘기 감상평 들어보시죠.
아니, 너부터 얘기해.
아, 니 먼저 하세요.
요새 자꾸 미루는데 왜 이렇게 미루지?
큰일 이렇게 싸워서 비티에스 안 싸우고 칠 년 동안 잘해먹고 있는데 우리 신랑한테 이렇게 싸우네요.
미운 마흔네 살이라고 있어요. 미운 마흔네 살.
네.
아, 니 먼저 하시라고요.
제가 정해드릴게요. 니 먼저 해요. 제가 좀 더 할까요? 제가 다 할까요? 오늘 설명 다? 옷도 예쁘게 입고 왔는데.
네, 제가 먼저 할게요. 그 이 영화 이제 보면은 이 영화도 이제 그 아는 만큼 보이는, 뭐든지 그렇지만 이제 아는 만큼 보이는 건데, 이 영화에서 이제 그 뭐 그림, 원래 그림들을 아는 분들이라면 이제 당연히 아셨을 부분들이 있겠지만, 이 화풍이 극적으로 바뀐 화가 같은 경우는 이제 쟤 누구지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 그림이 이제 네 개, 네 개의 그림이 나와, 나와 있고 그 각각의 화가가 그 앞에 있는 장면 같은 경우에 보면은 두 번째 그림의 화가는 피카소예요. 근데 피카소가 아직 큐비즘에 입문하기 전이라서, 그 큐비즘을 시작하기 전이라서 그게 피카소의 화풍하고 되게 크게 다르죠.
이 영화에서 이제 주목해서 봐야 될 그런 뭐 그런 것들은 이제 어떤 상식적인 것이고, 이 영화에서 보면 곳곳에 우키요에가 들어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갑자기 오렐의 방에도 오렐의 방에도 이제 계단 올라가는 장면, 그 사다리를 올라가는 장면에서 보면 오른쪽 아래, 아래 하단에 우키요에가 그려져 있어요. 그 이 당시에 이제 그 프랑스 혹은 서양 회화에서 우키요에라는 그림이 가져다 줬던 충격이 대단했거든요. 사실 고 네?
죄송합니다. 우키우에가 뭐예요? 우키우에가 뭐예요?
우키요에, 일본의 그림.
아, 일본 그림을 우키오에라고 부르는 거예요.
우키요에.
오늘 많이 배우네요. 우키우에. 좋습니다. 우키우에.
그 부회화라고,
아, 다들 알고 있던 것처럼 가만히 있네? 그래요.
한자로는 부회화라고 쓰는데, 제일 이 애니메이션에서 누가 봐도 저건 우키요에로 보이는 그림은 이제 굉장히 유명한 그 호쿠사이의 파도가 치는 장면이 있는 그림이 있죠. 그 그림의 경우에는 정말로 그 근대 프랑스, 프랑스 회화, 그러니까 우리 인상주의, 특히 인상주의에 아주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인상주의라는 거는 어떤 한순간을 잡아서, 한순간에 그 인상을 잡아서 그려내는 그림이잖아요. 근데 이거보다 한순간에 인상을 잡아낸 그림은 없거든요. 파도가 치는 순간에, 사실 우리가 파도의 모습을 볼 때 파도가 그런 식으로 치는지 몰랐죠. 초고속 촬영만 했는지 우리는 봐서 알고 있지만 그 당시에는 초고속 촬영이라는 개념이 없었기 때문에 파도가 어떻게 치는지를 몰랐던 거예요. 근데 그거를 그래서 너무 한순간에이기 때문에 그림을 그릴 생각을 안 했었는데, 어떤 잘 모르는 동양의 화가는 그 한순간을 잡아낸 그림을 그렸던 거야. 여기서 사실은 인상주의가 시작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이 애니메이션의 곳곳에 그 우키요에가 들어가 있는 거는 이 당시에 어떤 그 프랑스 혹은 유럽의 어떤 예술계에 이런 일본의 회화들이 미친 영향이 얼마나 컸나를 작가가 의도적으로 보여주기 위해 배치한 것이라고 봐야 되고, 벨에포크 시대가 이제 선정돼, 그러니까 굳이 왜 이거를 벨에포크 시대로 선정을 했을까? 그거는 조금 생각을 해보면 지금 파리의 모습이 이 시대에 만들어졌다는 거죠. 그러니까 가장 대표적인 인물로 이제
잡혀가세요. 무식하나 유식하나 떠나는 건 마찬가지구나. 어.
그 에펠이 등장하잖아요. 에펠. 그러니까 이당 지금의 현재 파리의 모습을 만들었던 어떤 뭐랄까 현대를 열어젖힌 근대를 만든 그 사람들이 한꺼번에 모여 있었던 시대였기 때문에 이 시대를 선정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 감독이 미셸 오슬로가 표현하고 싶었던 건 지금 얼마나 파리가 아름다운지를 표현하고 싶었던 건데, 그 파리가, 이 아름다운 파리의 모습이 만들어진 것은 이 시대의 사람들의, 이 모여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라고 봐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시대가 선정이 됐고, 그 다음에 이제 네발이라고 불리는 그 여성분들이 그 이슬람을 상징하는 거냐.
저는 그렇게 보기 어려운 측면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렇게 볼 수도 있지만 사실 이슬람의 교리가 그렇게 억압하는 식으로 돼 있는 경우는 많, 현실적으로 억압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건 이제 극단주의들의 경우고 실제로는 그렇지 않은데 이제 그렇게 만들어버린 경향이 좀 있거든요. 물론 이 비주얼 자체는 이슬람의 그 부르카라든지 이런 거에 이제 영향을 받아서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영화의 어떤 근간을 이루는 사상이 이슬람의 그런 어떤 여성을 대하는 사상이냐라고 하면 저는 그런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그 어떤 종교적인 모습을 일부러 드러내지 않은 것도 이게 이슬람이 아니라 어떤 그 현대사회에서 여성을 억압하는 장치로서 이 모습을 드러내는데 이게 가장 효과적일 거다라고 판단해서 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이 영화에서 감독이 표현하고자 했던 바는 아니지만 어, 그 뭐라고 그래야 되죠? 그 참 이게 역사는 승자가 기록한다고 하잖아요. 벨에포크 시대에 이 영화를 보고 나면 혹은 뭐 미드나잇 인 파리를 보고 나면 마치 옆집에 피카소 살았을 것 같고 옆집에 그냥 뭐 어? 르누아르 살았을 것 같고 이렇지만 그랬을 리가 없잖아요. 현대도 마찬가지예요. 현대, 현대를 지금의 시대를 지금의 대한민국을 탁 해서 한 뭐 이백 년 뒤에 백 년 뒤에 영화를 만든다 그러면 뭐 옆집에 정우성 살고 뭐 뒷집에는 누구 살고 뭐 이럴 것 같지만 안 그렇잖아요. 근데 그런 어떤 이런 먹물이라고 하는 지식인들의 판타지 속에서는 그 시대에 그런 게 많았으니까 마치 그랬을 것 같은 그런 착각을 불러일으키는 경향이 있다는 거죠. 그 지브이를 하면서 이 제일 어려운 때가 뭐냐면은, 이거는 좀 관계없는 얘기입니다만 제일 어려운 때가 뭐냐면 어제 이제 그 저희가 녹음한 파일이 나갔잖아요. 녹음한 파일이 있는 얘기를 또 하면 안 되잖아. <laughs> 여기 대부분 이제 듣고 오셨을, 뭐 거의 다는 아니어도 그래도 한 삼분의 일 이상은 듣고 오셨을 텐데. 그래서 이렇게 오면서 고민을 많이 한 거죠. 무슨 얘기를 해야 안 겹칠까. 그 이재익 피디가 유난히 오늘 얘기가 짧았던 것도 아마 그 이제 팟캐스트에서 했던 얘기는 다 피해가려고 하다 보면은 얘기가 짧아지게 되는 거죠.
맞습니다. 그 패션 디자이너 얘기 빼고 나니까 할 얘기가 없네요.
폴 푸아레 얘기 빼고 나니까
폴 푸아레를 빼고 나니까 폴 푸아레를 삼십 분을 했는데
폴 푸아레 얘기.
나탈리 디세 얘기도 하셨어야 되는데 <laughs> 그 얘기도 못 하셨잖아요.
그러니까요, 진짜. 그러니까요. 아, 이 소프라노 오페라 얘기도 못하고.
어.
그래서 참 그런 어려운 점이 있다는 걸 알아달라는 게 아니라 그렇다.
그게 알아달라는 거예요.
아니, 몰라달라. <laughs> 몰라달라는 거고요. 네. 그래서 아무튼 그 어떤 역사라는 게 이 승자의 입장에서만 기록되기 때문에 그런, 그런 역사, 그 민중사관이라고 하는데 사실 우리가 조선시대나 이런 거 얘기하면 맨날 당쟁 얘기하고 이러는데 당쟁이랑 별로 상관없이 살았던 사람들이 대부분이잖아요.
근데 이 경우에도 이런 사람들과 대부분의 사람들은 상관없이 살았겠지만 마치 이런 영화를 보고 나면 마치 그냥 옆집 뒷집 가면 다 있고 그냥 발에 채이는 게 그림, 그림 그리는 사람이고 이럴 것 같지만 그렇지는 않다. 그리고 또, 또 하나 이제 이 영화에서 중요한 배경이 되는 이제 물랑루즈는 지금까지도 어떤 파리의 어떤 상징적인 존재로서 기능하고 있다는 게 되게 감탄하게 돼요. 예를 들면 우리나라에 뭐 천팔백 년대에 만들어진 무언가가 있다고 하면 그게 여태까지 남아있었을까? 남아있었을 리가 없죠. 그게 굳이 일제시대를 겪지 않았어도. 그래서 어, 한편으로는 부럽기도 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저렇게 발전이 없나 하는 생각도 들어요. 그러니까 과거를 이제 보존하고 어, 기억하는 것도 좋지만 때려 부수고 앞으로 나갈 필요도 있거든요. 우리나라가 이
잘 가.
오래 버텼습니다. 전화의 지금.
우리나라가 이런 발전하게 된 원동력은 그 뒤를 돌아보지 않는 냄비 근성에서 시작됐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영화가 미덕으로 생각하는 거에 가장 극단에 있는 미덕이 저는 우리나라가 아닐까 싶어요. 그 뭐든지 이제 그 어제를 금방 잊고 내일만 보며 사는, 그래서 쉽게 쉽게 때려 부수고 뭐 보존이고 나발이고 필요 없고, 저는 그런 방향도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늘 어떤 지키고 이런 것들이 아름다운 가치처럼 우리나라 사회에서 포장돼 있지만 때려 부수고 앞으로 나가는 것도 되게 중요한 가치가 아닌가. 그러니까 이 영화가 추구하는 어떤 가치의 대척점에 서 있는 부분들이 우리나라가 어, 우리나라가 실제로 세계 최빈국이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세계 최빈국에서 불과 오십 년 만에 그래도 이제 좀 어디 가서 침 좀 뱉고 방구 좀 끼는 그런 나라가 된 거에 원동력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영화가 지향하는 바와 우리나라가 지향하는 바는 되게 많이 다르구나라는 생각을 했었고요. 그 이 영화에 보면 이제 그래서 배경에 대해서 되게 재밌게 볼 만한 장면들이 뭐가 있냐면 그런 부분들은 고민을 많이 했을 것 같아요. 이제 자전거가 내려오는 장면에서 계단에, 계단 정면을 보여주고 내려오는 장면의 경우에는 그냥 배경 찍어놓고 내려오게 그냥 때를 그려버리면 되지만 움직이는 장면들이 있거든요. 그게 딱 두 번 나옵니다. 이제 그 배경이 움직이는, 배경이 이 차의 이동과 함께 움직이는 그 부분에 아마 그 부분을 이걸 하느냐 마느냐에서 미셸 오스로 감독이 좀 고민을 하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딴 데는 배경 한 번도 안 움직이면서 이 배경을 보여주는데 되게 주력을 하잖아요. 이 영화는 이제 그런 어떤 배경과 어떤 지나가는 사람들을 보는데 주력하는 영화인데, 근데 굳이 동영상으로 찍은 장면들을 두 개 정도 집어넣으면서 감독이 얼마나 이걸 고민했을까라는 부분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영화를 보면서 재밌게 볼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었나 싶고요. 아, 또 뭐 그 어떤 여성에 대한 인식이라든지 이런 게 이제 되게 빠르게 개선이 되고 있잖아요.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최근 벌어지고 있는데 이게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원숭이가 그 고구마를 바닷물에 씻어 먹었더니 맛있어가지고 했더니 그 곳곳에서 그런 일이 동시다발적으로 꼭 전달되지 않았어도 벌어지잖아요. 지금 세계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이 이런 일이 아닐까. 이런 영화가 몇 년 전에 나왔으면은 받아들여지기 되게 어려웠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되게 이 지금 세계적으로 벌어지고 있는 어떤 큰 변화를 어, 보여주는 그런 영화라는 생각이 들어서 좋았습니다. 김훈종피디님 어떻게 보셨어요?
아, 저 사실은 간만에 하는 집이긴 했지만 그래도 또 이렇게 많이 찾아주실 줄 몰랐는데 강모나님 혹시 오셨나요?
강.
모나.
강모나님. 아까 나가신 분 같은데요?
아까 그 애기 엄마가 강모나님이었나?
네, 어머님으로 짐작됩니다.
아, 그래 하여튼 굉장히 많이 와주셔서 사실은 좀 놀랐고요. 영화 아마 대부분 저희 지금 나인틴을 들으신 분들도 계시고 혹은 또 지비를 듣고 아마 좀 아꼈다가 나중에 듣겠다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기본적으로는 뭐, 어, 나인틴 팟캐스트 녹음할 때는 하지 않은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어, 영화는 정말, 어, 총평을 잠깐 말씀, 짧게 말씀드리자면 너무 귀여웠고요. 최근에 뭐 러빙 빈센트라든지 아니면 삼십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 그런 저메키스의 로저 래빗 같은 작품들도 있지만, 어, 이렇게 이 시도도 마찬가지로 그에 못지않게 굉장히 파격적인 전 실험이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당연히 모든 형식, 그 예술의 어떤 형식미가 미학적인 완성도를 얻기 위해서는 그 하고자 하는 메시지와 결합이 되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파리의 딜릴리만큼은 어떤 의미에서도, 어, 지난번 그 러빙 빈센트가 그 작업하는 방식이 결국 메시지와 뭔가 혼연일체가 되듯이 파리의 딜릴리도 마찬가지로 그 한 땀 한 땀 사진을 찍고 그 배경을 다시, 어, 애니메이션 처리를 하고 거기에다가 그 사진과는 정말 어떤 그 대조, 어떤 완벽한 그 컨트라스트를 주면서, 어, 미학적인 어떤 완성도를 주기 위해서, 어, 투디 애니메이션의 어떤 그 느낌, 더 원색적인 느낌들을 더 강렬하게 살려줬기 때문에, 어, 영화를 보는 내내 감탄할 수밖에 없었고, 또 여기 나오는 그 캐릭터들, 뭐 딜릴리를 대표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아, 정말 사랑스러운 캐릭터가 구십 분 내내, 어, 몰입도를 높여주는 데 큰 역할을 했다고 생각을 해요. 딜릴리를 보게 되면 여러 가지 모든 이슈들의 총 합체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최약자입니다. 성인이 아니라 어린이죠. 남성이 아니라 여성이고요. 이 당시에 프랑스에서, 어, 어떤 그 프랑스 전형적인 어떤 그 백인, 여기서 보-, 오렐이 이제 그 역할을 맡고 있는데, 혼혈이고요. 그러니까 모든 뭐 젠더 이슈나 아니면 인종 이슈나 아니면은 뭐 성인과 어린아이 이슈나 모든 이슈에 있어서 완벽하게 약자의 소수자의 입장을 처하고 있는 이 딜릴리를 내세웠는데, 중요한 건 그렇게 완벽한 소수자 마이너의 총합체인데도 불구하고 영화를 보는 내내 이 딜릴리를 동정하거나 딜릴리를 연민의 눈으로 바라보게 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딜릴리가 그 아까 자기가 말했던 그 마이너한 부분의 메이저들을 조롱하거나 그 메이저들을 당당하게 받아치는 모습에서 쾌감을 얻을 수 있었다라는 거죠. 그 점이 저는 이 영화의 가장 큰 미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형식미와 더불어서 딜릴리의 캐릭터라는 것이. 근데 저는 이 딜릴리가 음, 굉장히 그 귀엽고 깜찍하고 발랄하고 뭐 이런 표현 모르겠지만 되바라졌다 내지는 뭐 약간 굉장히 그 통통 튄다라는 그런 캐릭터를 가지고 있는데, 이런 것들 모두가 결국은 어, 미셸 오슬로 감독이 의도하고자 하는 바와 주제의식과 완벽하게 캐릭터가 합의를 보였다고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 제가 그 나인틴을 들으신 분들은 이해, 어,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사실은 여러 가지 이슈들을 건드리는 가운데에서 유독 그러니까 예를, 예를 들어서 혼혈 이슈라든지 어, 그 인종 이슈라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뭐 어린아이와 어, 성인과 아이의 이슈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어, 돌려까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풍자나 비판이라는 것이 그저 직설적인 내용보다는 뭔가 돌려까거나 뭔가 이렇게 좀 우회적으로 이렇게 좀 빙빙빙빙 돌려까면서 풍자하고 조롱할 때 오히려 더 예리하게 더 다가오고 미학적인 완성도도 높은데, 유독 젠더 이슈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지나치리만큼 정공법을 어, 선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근데 저는 미셸 오슬로 감독의 전작을 사실은 어, 보지는 못했습니다. 이 감독이 어떤 다른 작품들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파리의 딜릴리라는 이 작품의 완성도 내지는 만듦새를 봤을 때는 저는 굉장히 그 미학적인 예술적인 완성도가 높은 감독이라고, 훌륭한 감독이라고 생각을 해요. 다른 방, 다른 어떤 그 주제의식들을 건드리는 내지는 그 주제의식들을 어떻게 예술적으로 형상화하느냐에 따라 그 다른 그의 어떤 예술적인 능력들을 봤을 때 충분히 이 감독은 예술적인 미학을 완성할 수 있는 감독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왜 굳이 젠더 이슈만큼은 그렇게 어, 아까 기생충 얘기도 잠깐 하셨지만 그렇게까지 노골적으로, 그렇게까지 대놓고, 그렇게까지 자기의 어떤 다른 부분에 있어서 영역에 있어서의 만큼은 아닌 것처럼 이 부분에서만큼은 왜 갑자기 이렇게 이 감독이 뭔가 순수해졌을까? 순진해졌을까? 왜 갑자기 우직해졌을까?
라는 의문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나인틴 이후에. 어, 제가 봤, 제가 결론을, 어, 내, 제가 내린 제 마음속의 결론은 그거였던 것 같아요. 아마 여기 계신 분들도 최근 몇 년 전에 벌어진 사건 때문에 다 아시겠지만 천팔백육십삼 년도에 나왔던 올랭피아라는 작품 아시죠? 누구나 아마 다 아셨던 작품이기도 하지만 특히나 그 표창원 의원의 그 뭐 국회에서의 그 전시 때문에 네, 옆에서 이렇게 설명해 주시는 거예요. 올랭피아. 어, 어쨌든 그것 때문에도 더 많이 아시게 되겠지만 그 작품이 나왔을 때 그 당시에 그 어떤 그 화단에서 주었던 그 충격이 엄청났고 우리가 뭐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뭐 역사상 뭐 몇 개의 사과다 할 때 뭐 뉴턴의 사과다, 세잔의 사과다, 뭐 지구의 뭐 우리 역사를 움직인 몇 개의 사과 그런 얘기할 때 나왔던 그 유명한 세잔조차도 올랭피아를 뭐랄까 tribute 하기 위해서 한 이 년 정도 지나서 뭐 현대적인 올랭피아라는 작품을 만들었을 정도로 그 정도로 충격을 주었는데 그 작품이 왜 그러면 그 당시에 그렇게까지 센세이션했냐? 그걸 바라보고 있는, 그림을 바라보고 있는, 그림을 감상하고 있는 관객들을 당혹시켰기 때문이에요. 그, 그 창녀가 너무나도 뿅, 아주 그냥 그 뭐랄까, 뭐랄까 뻔뻔한 눈빛, 너무나도 그 태연한 눈빛으로 관객을 바라보고 있는 그 모습이 너무 불편했고 너무 싫었고 그 모습이, 어, 내가 감당할 수 없는, 내가 용인할 수 없는, 납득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그 그림은 그 당시에 그렇게 문제작이 되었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저는 뭐 이게 감독의 정말 의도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유독 미셸 오슬로의 그 다른 부분에 대한 어떤 주제의식을 펼쳐내는 그 미학적인 완성도보다는 젠더 이슈만큼은 뭐랄까 돌진한 황소 같은 느낌으로 내놓았던 이유가 관객들에게 한번 그 올랭피아의 당혹감을 한번 선사해주기 위해서가 아니었을까라는 그런 한번 해석을 해봤습니다. 어, 혹시 뭐 같이 나누고 싶은 얘기나 뭐 질문 있으시면 한번 짧게 받아볼게요.
저희가 뭐 이렇게 셋 다 그닥 이 뭐 예술에 어, 조예가 깊지 못하기 때문에 아, 그렇진 않습니다라고 또 이렇게 보충 설명드리는 뭐 이렇게 반박해 주신 분들도 있, 괜찮습니다. 올림피아가 전혀 다른 그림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 네.